여러분 안녕! 깔센토익 엘씨 유진쌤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가장 최신 토익 기출 경향을 반영한 파트 쓰리 나랑 같이 공부해봅시다. 그러면은 바로 가볼게요. 자, 질문 살펴봅시다. 남자가 말하기 남자 목소리에서 정답 나오겠다. 회사가 자랑스러워하는 게 뭘까? 여러분, 저랑 듣기 전체 질문이 아니라 정답의 근거가 되는 부분만 들어볼 거예요. 들으면서 정답 생각해 봅시다. 바로 가볼게요.
We are proud of our large inventory of products.
음, 정답 확인.
We are proud of our large inventory of products.
음, 여러분 남자 목소리에서 역시 정답 나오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남자가 we are proud of 이렇게 얘기하는 순간 아, 바로 정답 나오겠다. 왜? 우리 질문에 pride itself on을 받고 있죠. 음, 그러면 뭐 자랑스러워한다? Large inventory, 대량의 재고. 이거 듣자마자 vast inventory 정답 찍고 가주면 되죠. 그리고 여러분 large, 그다음 vast, huge, enormous, extensive 이 단어들은 다 거대한, 방대한이라는 뜻으로 우리 패러프레이징 단어라고 해요. paraphrasing은 이처럼 단어가 다르지만 의미하는 바가 같은 걸 얘기를 합니다. 이 단어들을 많이 알고 계시면 좋은 게 여러분이 다른 지문에서 예를 들어서 huge 요거를 딱 들었다. 그랬을 때 어, 보기에 enormous가 있네. 그러면은 정답 딱 찍고 갈 수 있겠죠. 그래서 paraphrasing 단어들은 반드시 소리내서 읽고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우리가 be proud of랑 pride oneself on 요거 둘 다 자랑스러워하다라는 뜻이고 그 밖에 take pride in도 있으니까 음, 여기 있는 우리 단어들, 예문들 다 한 번씩 읽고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또 가볼게요. 자, 다음. 왜 남자가 가야 할까? 서비스 데스크, 즉 안내 데스크에 어, 여러분 팁 하나 드리면은 우리 질문에 안내 데스크 같이 이렇게 구체적인 단어는 듣기에서 그대로 들려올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 그대로 구체적이기 때문에 딱히 대체할 만한 단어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대로 들려오고 거기 근처 정답 부분 되겠죠. 이거 유념해서 한번 우리 듣고 정답 생각해 봅시다. 바로 가볼게요.
Hi, I'm attending today's technology fair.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a vendor?
You should go to the service desk. They have a bunch on the counter.
음, 정답 확인해 봅시다.
Hi, I'm attending today's technology fair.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a vendor?
You should go to the service desk. They have a bunch on the counter.
음, 여러분, 여자가 you should go to the service desk, 안내 데스크로 가야 해. 이거 딱 듣는 순간 우리 그대로 받고 있죠. 어, 바로 정답 나오겠다. 왜 안내 데스크로 가야 할까? They have a bunch on the counter. 많은 것들이 카운터에 있대요. 이 많은 거가 뭘까? 우리 이전에 남자 말에서 보면은 Do you know where I can find a vendor?
우리 판매자 어디서 찾을 수 있지? 라고 물어보고 있죠. 그러면은 우리 판매자들이 카운터 위에 있을 수는 없으니까 맥락상 판매 업체들의 정보나 안내 자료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 딱 듣자마자 정답 to pick up the pamphlet 요거 딱 찍고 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안내 자료가 pamphlet 말고도 booklet, 그다음 brochures, informational materials 이렇게 단어들이 있으니까 이 패러프레이징 단어들도 우리 챙겨갑시다. 그러면 다음 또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남자가 최근에 한 일이 뭘까 듣고 정답 생각해 볼게요.
My new article on gas turbines just came out.
음, 정답 확인.
My new article on gas turbines just came out.
음, my new article 기사가 just came out 막 나왔대요. 이거 듣자마자 정답 published an article 딱 찍고 가주면 되죠. article 같은 경우는 여러분 똑같이 받고 있고 came out은 published로 받고 있다. 그리고 여러분 팁 하나 드리면은 우리 질문에 recently가 있으면은 사실 듣기에서 그대로 들려올 확률이 높아요. 그럼 질문에 recently 봤다? 어, 듣기에서 recently 들리네? 그러면 그 근처 정답. 근데 여기는 조금 어렵게 나와서 just로 받고 있고 just도 근데 막이라는 뜻이니까 최근이랑 다르지 않죠. 음, 그래서 최근에를 우리 돌려서 뭐 just로 표현할 수도 있고 또는 two hours ago, 두 시간 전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고 a week ago, 일주일 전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고 갑시다. 음, 그러면 다음 질문 넘어가 볼게요. 자, 질문 또 살펴봅시다. 스피커들이 고려하는 게 뭘까? 주제 물어보는 문제네요. 음, 듣고 정답 생각해 봅시다.
Greenway Supermarket called to ask if we'd be interested in selling our cookies at their store.
음, 정답 확인.
Greenway Supermarket called to ask if we'd be interested in selling our cookies at their store.
음, 우리 그린웨이 슈퍼마켓이 전화해서 물어봤네요. 우리가 관심 있는지 우리 쿠키 판매하는 거, 그들의 매장 슈퍼마켓에다가. 이거 듣자마자 정답 뭐로 간다? Providing items, 물품 제공, 어디에? Local business, 지역 사업체. 여러분 잘 보면 듣기는 구체적으로 쿠키 판매라고 나오지만 보기에는 그대로 나와 있지 않고 우리 포괄적인 단어 providing items, 물품 제공이라고 받고 있죠. 그리고 슈퍼마켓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나오고 있지 않고 local business, 지역 사업체, 포괄적인 단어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엘씨는 어, 특징이 듣기는 구체적으로 나오지만 보기는 포괄적인 단어로 얘기를 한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지만 다른 지문에서 옷, 신발, 가방 이런 것들도 들려올 수 있겠죠. 이거 다 결국 뭐다? 우리 상품 items죠. 그래서 이렇게 포괄적인 단어, 상품 items, products, goods, merchandise 이런 단어들은 정답 단어로 잘 나오기 때문에 요거 단어 꼭 봐주시고 그 다음에 provide 같은 경우에는 제공하다라는 뜻이고 supply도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provide B to A 또는 provide B for A, A에게 B를 제공하다라는 뜻이고 음, A with B라고 해서 전치사가 달라지면 A, B 위치가 바뀌니까 요거 참고해서 단어 기억하고 갈게요. 그러면 다음 질문 또 넘어가 봅시다.
자, 질문 같이 봅시다. 남자가 말하기 남자 목소리에서 정답 나오겠다. 매장 매출 증가시킨 게 뭘까? 듣고 정답 생각해 볼게요.
It was a great business decision to expand the variety of cupcakes we make here at the shop. Because we added more types of cupcakes, our sales have improved.
음, 정답 확인해 봅시다.
It was a great business decision to expand the variety of cupcakes we make here at the shop. Because we added more types of cupcakes, our sales have improved.
음, 여러분 역시 남자 목소리에서 정답 나오고 있고 그리고 our sales have improved. 우리 매출이 향상됐다. 질문에 increased store sales를 받고 있죠. 그럼 뭐 때문에 매출이 향상됐다? Because we added more types of cupcakes. 우리가 다양한 종류 컵케이크 추가해서. 그래서 여기 문장 듣고 정답 뭘로 간다? Developing its product line. 제품 라인 개발로 가주면 되죠. 여러분, 이것도 역시 듣기는 구체적으로 다양한 종류 컵케이크 추가라고 나와주고 있지만 보기는 그냥 포괄적으로 컵케이크라고 안 나오고 제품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다양한 종류 추가했다라는 걸 develop, 개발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죠. 음, 그리고 우리가 뭔가 추가하고 확장하고 개발하고 다 같은 뉘앙스이기 때문에 패러프레이징 단어들 expand, 그 다음에 add, develop, broaden 요 단어들도 다 챙겨갑시다. 그러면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질문 살펴봅시다. 왜 남자가 신발을 살까? 듣고 정답 생각해 볼게요.
Hi, I'd like to order a pair of sandals from your catalog. Could you please have them express shipped to me? I need them for my holiday trip, and I'm leaving next Monday.
정답 확인해 봅시다.
Hi, I'd like to order a pair of sandals from your catalog. Could you please have them express shipped to me? I need them for my holiday trip, and I'm leaving next Monday.
음, 남자가 여러분 지금 샌들 주문하고 싶다라고 하면서 I need them 필요한데 for my holiday trip 휴가 여행으로 필요하다고 하네요. 이거 듣자마자 정답 for his vacation 휴가 우리 찍어주면 되고 여러분 나 휴가 중이다 라고 할 때 I'm on vacation, I'm on holiday, I'm on leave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음, 나 좀 쉬고 있어 휴가 중이야 라고 한다면 I'm taking some time off 또는 I'm away from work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 휴가 중이라서 지금 사무실에 없다라고 하면은 I'm not in the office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아, 알고 갑시다. 그러면은 다음 질문 넘어가 볼게요. 질문 살펴봅시다. 여자가 말하기 여자 목소리에서 정답 나오겠다. 바뀐 게 뭘까? 우리 듣고 정답 생각해 볼게요.
Hi, Paolo. I just received an email from the general manager of Savor Snacks. He wants us to turn in the sample logo designs ahead of schedule.
정답 확인.
Hi, Paolo. I just received an email from the general manager of Savor Snacks. He wants us to turn in the sample logo designs ahead of schedule.
음, 여러분 잘 보면 여자가 이메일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General Manager, 총괄 매니저로부터 받았고 총괄 매니저가 우리 보고 제출하기를 원한대요. 샘플 로고 디자인을 ahead of schedule, 예정보다 일찍. 그래서 예정보다 일찍 우리 받길 원하니까 정답 deadline, 마감일이 바뀐 거죠. 음, 그리고 예정보다 일찍 할 때 earlier than scheduled 이렇게도 여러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토익은 비즈니스 담화니까 작업 일정 짜고 그리고 짜는 과정에서 뭔가 일정이 앞당겨질 수도 있고 미뤄질 수도 있고 날짜를 아예 바꿀 수도 있겠죠. 그래서 관련 단어 살펴보고 가면은 제 시간에라고 하면은 on schedule 들을 수 있고 behind schedule은 예정보다 늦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단어들은 우리 deadline이랑 date랑 어울리는 단어들이에요. deadline 마감일, date 날짜. 그래서 뭔가 날짜를 앞당기면 move up 또는 미루면은 push back이나 extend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날짜를 아예 바꾸면은 change, update, revise 이런 단어들 들려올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단어들도 꼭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고 갑시다. 다음 질문 넘어가 볼게요. 자, 질문 살펴볼게요. 여자가 제안하는 게 뭘까? 우리 듣고 정답 생각해 봅시다.
You need to show me how to prepare the dishes. Let's schedule a time for a brief demonstration.
음, 정답 확인해 볼게요.
You need to show me how to prepare the dishes. Let's schedule a time for a brief demonstration.
음, 여러분 여자가 let's라고 하는 순간 아, 정답 바로 나오겠다. 왜? Let's는 뭐뭐 하자로 우리 제안을 나타내는 말이죠. 그럼 뭐 하자? Schedule a time, 시간 정하자. 이거 듣자마자 setting up a time, 시간 정하는 거 정답 찍어주면 되죠. Demonstration은 참고로 그대로 받고 있네요. 그래서 여러분 시간 정하다라고 할 때 schedule, set up, 그 다음에 arrange까지 이렇게 paraphrasing 단어도 우리 챙겨갑시다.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 질문 살펴봅시다. 남자가 충고하는 게 뭘까, 여자한테? 듣고 정답 생각해 볼게요.
I should mention that if you plan to place furniture on the rug, it's a good idea to move the furniture occasionally to prevent any permanent damage to the fibers.
음, 정답 확인해 봅시다.
I should mention that if you plan to place furniture on the rug, it's a good idea to move the furniture occasionally to prevent any permanent damage to the fibers.
음, 여러분 남자가 It's a good idea 라고 하는 순간 아, 정답 바로 나오겠다. 왜? 어떤 게 좋은 생각인지 남자 충고 정답 부분 나오겠죠? 그래서 move the furniture occasionally, 가구를 가끔 옮기래요. 왜? To prevent any permanent damage, 영구 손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To the fibers, 섬유에. 이때 섬유는 앞에 있는 rug 깔개 섬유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러그 손상 피하는 방법 얘기해주고 있다. 이거 듣자마자 정답 how to avoid damage to the rug. 요거 딱 찍고 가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추천할 때 it's a good idea 말고도 나 추천해 라고 얘기를 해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 I recommend moving the furniture 또는 I recommend you to move the furniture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라는 거 알고 갑시다. 그러면 다음 질문 넘어가 볼게요. 자, 질문 살펴볼게요. 여자가 말하기 여자 목소리에서 정답 나오겠다. She's looking forward to. 여자가 기대하는 게 뭘까? 우리 듣고 정답 생각해 봅시다.
Amazing. I'm looking forward to meeting the world-class biologists at the conference.
음, 정답 확인.
Amazing. I'm looking forward to meeting the world-class biologists at the conference.
음, 여러분 여자가 I'm looking forward to 라고 얘기하는 순간 정답 바로 나오겠다. 왜? 우리 질문에 looking forward to 그대로 받고 있죠. 그럼 나는 뭐 기대 중? Meeting the world-class biologist. 우리 세계적인 생물학자 만나는 거 기대하고 있대요. 이거 듣자마자 meeting with some specialist 정답 찍고 가면 되죠. 그래서 역시 듣기는 구체적으로 생물학자 biologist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우리 보기는 포괄적인 단어 specialist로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전문가는 또 expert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world class, 우리 세계적인이라는 거는 굉장히 뛰어나고 유명하니까 세계적인 거죠. 그래서 같은 뉘앙스의 단어들도 보고 갈 건데 renowned, 명성 있는, top tier, 일류의, exceptional, 특출난, outstanding, 뛰어난 이런 것들 우리 이 단어들 paraphrasing 단어도 챙겨갑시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나랑 같이 정답 근거가 되는 문장 들어보고 정답도 맞춰보고 paraphrasing 단어도 공부를 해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문이 달라져도 이렇게 정답 근거가 되는 문장들은 어, 반복적으로 비슷한 구문들 계속 들려올 수 있으니까 꼭 우리 음원 파일 받으셔서 어, 우리 뭐 이동 시간이나 여러분 어, 공부하실 때 많이 많이 들어줍시다. 음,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